건폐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용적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큰 오피스 빌딩들이 있는데 거기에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공간들이 있는 데들이 있어요. 근데 나는 여기를 누릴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아시면 좋죠.
거기서 막 장사해도.
장사는 다른 얘기죠. 예, 장사는 다른 얘기인데
공공성을 이해하려면 가장 뭘 먼저 이해를 해야 할까요?
먼저는 뭐 대지 면적이 있겠죠. 100제곱미터의 땅이 있다고 해서 마음대로 하면 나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어느 정도의 규제를 만들어내기 시작을 한 게 이제 건축의 법규고, 거기서 이제 여러 용어들이 이제 등장을 하는 거죠. 제일 처음에는 건폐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건폐율은 쉽게 말하면은 내가 100제곱미터의 땅이 있을 때 몇 퍼센트나 거기를 커버할 수 있는가. 건폐율이 지정이 되는 이유는 너도 나도 막 다 채워서 건물을 지으면 숨 쉴 공간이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녹지 지역에서는 숨 쉴 공간을 더 많이 만들어주는 거고, 상업 지역이라든지 업무 지역에서는 숨 쉬는 구멍이 좀 적어도 되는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조절을 하고, 건폐율은 2차원적인 걸로 조절을 한다고 하면은 용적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부피로서 그 숨 쉬는 구멍을 조율을 하는 건데, 용적률이 200%다 라고 하는 거는 100제곱미터에 200제곱미터를 지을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여기에 층층층층 건물을 올렸을 때 그것을 합산한 게 200제곱미터여야 한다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도시의 숨구멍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좀 더 나아가면은 일조사선이라는 개념도 나와요. 일조사선은 뭐냐면은 내 건물이 남쪽에 있으면은 해가 남쪽에서 비칠 거잖아요. 그러면 내 건물로 인해서 북쪽에 있는 건물이 해를 못 받게 되잖아요.
이 조건.
네, 일조권인 거죠. 그래서 건축 법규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다루는데 기본적으로는 안전과 환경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왜냐면 이게 나온 것 자체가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뉴욕에 뭐 이스트 빌리지나 이런 데 가면 남아있는 건물의 유형인데, 인구 밀도는 높아지는데 건물 질 수 있는 건 이만큼이고 하니까 막 방을 쪼개가지고 막 거기 안에 막 들어가요. 창이 없는 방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서 사는 사람들의 건강에 안 좋았겠어요. 법규라고 하는 게 적용이 돼서 창문이 없는 방은 방으로서 존재할 수 없다. 이런 이제 법규가 생기는 거죠.
어떻게 보면 그런 제약들이 인구 밀집을 분산시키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긴 하겠네요.
TOD라고 그래서 Transit Oriented Development라고 그래가지고 쉽게 말하면 공공교통수단, 지하철역 근처에는 밀도를 높이자. 그게 훨씬 더 에너지를 세이브할 수 있는 컴팩트한 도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지 않겠냐 해서 이제 뭐 역 주변에는 용적률 같은 걸 높이는 거죠. 대신에 거길 높였으니까 다른 지역은 좀 낮추자. 그러면은 뭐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데가 이제 다른 거겠죠. 예.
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공원이나 뭐 이런 역들 그 주변으로 되게 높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센트럴파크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사례들이 또 더 있을까요?
서울숲 옆에 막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다고 하는 막 뭐뭐뭐 포레나 <laughs> 무슨 아크로나 이런 것들이 다 더 많은 사람들을 역과 숲에 살게 하자 의도였으나 거기에 살 수 있는 또 <laughs> 그건 또 따로 있는 거죠. 늘 도시라고 하는 게 그 의도는 있으나 그러면 현상도 공공의 의도가 적용되느냐, 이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예.
그래도 베버리힐스와는 다르게 그래도 좀 적용은 하긴 하네.
그럼요, 그럼요. 한국은 그나마 공공의 법규나 이런 것들이 꽤나 공평하게 잘 적용되는 편이고, 한국이 따르는 대륙법이 있고 영미법이 있는데 아마 그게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차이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건축법에도.
소장님이 생각하는 법규 중에 아, 이건 정말 잘 만들었다.
잘 만들었다 법규. 저희는 늘 법규와 싸움을 하는 <laughs> 입장이어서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5,000제곱미터인가? 연면적이 어떤 수준 이상 되는 건물들에서는 공개공지를 만들어야 되는 법이 있어요. 공개공지라고 하는 거는 너네가 이러이렇게 큰 건물을 만드니 숨 쉴 구멍이 있어야 된다. 건폐율, 용적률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다. 공공한테 내주는 공개공지가 있어야 된다. 이런 개념의 법이 있거든요. 큰 오피스 빌딩들이 있는데 거기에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공간들이 있는 데들이 있어요. 근데 거기 자세히 보면 표지판들 다 써놓게 돼 있거든요. 소유주는 따로 있지만 나는 여기를 누릴 권리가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아시면 좋죠.
거기서 막 장사해도.
장사는 다른 얘기죠. 예, 장사는 다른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뭐 매트 깔고 누워 있어도 되죠. 예. 그래서 그 공개공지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. 예. 오늘은 건축의 용어도 살짝 맛봤고, 그 다음에 또 건축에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공공성 뭐 이런 얘기도 좀 해봤는데, 앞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또 더 많은 얘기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, 재밌게 뭐 쉽게 좀 풀어가는 뭐 시간들이 앞으로 또 더 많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